안녕하세요. 꿈과 희망 농장입니다. 아, 오늘은 여러분들께 이천이십 년 고추 농사 시작하기 전 이것만 알면, 이것만 설치하면은 고추 수확량 두 배, 두 배를 늘릴 수 있는 그러한 비법을 여러분들께 에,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지금 여기 그, 이, 그 보이는 영상이요. 어, 천, 고추 천포기에다 시, 심은 그, 이 물 관주 시설입니다. 이것만 하면은, 어, 고추 수확량이 두 배, 두 배가 수확, 더 수확을 할 수가 있, 있습니다. 고추는, 어, 시-, 재배하고 나서, 어, 물을 굉장히 필요로 하는 작물입니다. 그런데 한참 물을 공급받아야 될 그러한 중요한 시기에 에, 그 비닐 멀칭한 그 속으로 가뭄이 들어서, 어, 고추가 굉장히 가뭄을 탑니다. 그러면은 이, 이 고추가 잘 안 자라요. 한참 고추가 잘 자라야 될 시기에 에, 비가 오지 않, 않음으로 인해서 고추가 자라지도 않고 또 병, 병도 잘 걸리죠. 이 영양 부족이 되면 병, 자, 에, 그 병도 잘 걸리고, 어, 또 고추도 잘 안 열리고, 또 열렸다 하더라도, 에, 칼슘 부족, 석회 부족으로 인해 가지고 끝이 빨가, 빨갛게 타는 그러한 질병에 아주 쉽게 노출이 됩니다. 그런데 그것을 방지하는 방법이 이거예요. 이, 이 관주시설 어렵지 않습니다. 뭐 커다란 관을 필요로 하지 않고 텃밭 농사 혹은 고추 천평 이, 예, 천포기 이하 그러한 작물을 재배하시는 농가들께서 직접, 어, 만들 수 있는 겁니다. 어, 가까운, 가까운 농자재 판매점이나 농약방에 가면은 이런 시설들이 다, 예, 이런 농자재를 판매를 해요. 어, 이거 첫째 준비해야 할 게 이 줄이죠. 어, 이 줄도 뭐 가격이 그렇게 많이 나가지 않습니다. 이 줄을 한, 한 삼, 사십 미터, 어, 그것만, 그거를 사고요. 그 다음에, 아, 요 T자 고리입니다. 어, 보이는 이 T자, T자, 어, 요, 요게 이, 이리로 나가는, 음, T자가 물이 이리로 빠져나갈 수가 있, 있게 그러한 걸 T자를 요거요. 요거를 사야 되죠. 어, 그래, 그 다음에 사야 될 게, 예, 이거를 물을 공급할 때 열었다 닫았다, 닫았다 할 수 있는 그러한, 어, 그, 예, 밸브를 사야 됩니다. 어, 그리고, 어, 뭐 필요한 게 이, 이, 정, 이 정도예요. 어, 점적 관주에 필요한 줄하고, 어, 요 T자하고, 음, 요 밸브, 어, 요렇게 해가지고 요거를 가위로, 예, 필요한 그 두둑의 크기에 맞춰서, 크기에 맞춰서 요거를 잘라서 연결만 해주면 되는 겁니다. 뭐 크게 필요하지 않고 가위로 누구나 쉽게, 예, 이 시-, 설치를 할 수가 있어요. 어, 이따가, 어, 내가 그 작년에 고추 한 육천 포기 심은 밭에 가서, 어, 직접 설치되어 있는 그런 사진을, 영상을 보여드리겠는데요. 아주 쉽습니다. 누구든지 할 수 있는 거니까, 어, 여러분들도 꼭 시도를 해보세요. 제가 작년에, 어, 이 시설을 설치를 했는데, 어, 동네에 다, 다른 분들이 굉장히 그 가뭄이 드니까, 어, 우리 그 밭에는, 어, 가뭄이 들어도 물을 항상 공급을 할 수가 있으니까 고추들이 싱싱하고 크고 아주 많이 달렸어요. 이걸 보더니 동네 사람들이 자기 밭에도 해야 되겠다. 근데 벌써 비닐 멀칭이 돼 있잖아요. 비닐 멀칭한 밭에 하기가 어려우니까 비닐 멀칭한 거를 반을 들, 드러내고, 아니 나보고 이거 어디서 사냐 해가지고 이걸 다 가르쳐 주고 이 설치하는 방법을 다, 에, 설명을 해드렸더니 동네에서 아, 네 집이 또 이거를 중간에 고추가 한참 달렸을 때 그때 이거를 설치를 했어요. 그리고 나서, 아, 굉장히 고추가 이제 시들어가는 고추나무들이 활력을 되찾고, 음, 고추가 다시 많이 달리기 시작해서 굉장히 도움을 많이 받았다고, 올해부터는 동네, 온 동네 사람들이 다 이 관주시설을, 에, 그, 한다고 그랬어요. 다 할 거예요 아마. 어, 그래서 여, 여러분들 올해 이천이십 년도 고추 농사 시작하기 전에 이거 필히 이 시설을 준비를 해야 돼요. 가격도 많이 들어가지가 않습니다. 가격이 요걸 다 하면은, 어, 이게 줄을, 줄이 한, 한 만 원 정도면 준비를 할, 할 거고요. 요게, 이 T자가 요게 한, 한 스무 줄 쳐, 친다 하더라도 한 천오백 원씩, 요거 한 이만 원 정도 들어갈 거고요. 그 다음에 요 밸브, 밸브가, 어, 요 두둑마다 하나씩 들어가니까 그 밸브 가격이 들어갈 거고요. 그 다음에 점적, 에, 호수가 있어야죠. 점적 호수는, 음, 그 오백 미터짜리가 한 십이만 원 정도 할 겁니다. 근데 그거를 다 쓰, 쓰지는 않지, 아마 남을 거예요. 남으면은 그 한, 한 번 쓴 거를 뭐 잘만 보관을 하면은 몇 년까지도 사용이 가능합니다. 어, 날씨로 찍히지 않고 군형만 뚫어지지 않으면 몇 년간 사-, 사용을 할 수가 있으니까 큰 비용이 들어가지 않고 고추 농사 수확 두 배를, 예, 올릴 수 있는 그러한 아주 중요한, 어, 시설이, 시설을 만들 수가 있는 것입니다. 여러분 올해 꼭 고추 농사 하기 전에 예, 두둑을 만들 때 이 점적 호스 시설, 관주 시설을 꼭 하시면은 고추 농사 두 배 수익 보장합니다. 아, 조금 이따 다시 한번 밭에 실제로 어, 이게 설치되어 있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아, 고추밭에 점적 호수 관주 시설을 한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지금 밭으로 나왔습니다. 아, 여기 보시죠. 아까 그 이 밸브, 밸브를 통해서, 이 밸브를 통해서, 어, 직접, 직접 밭으로 들어가는 원리입니다. 예, 점적 호스가 들어가 있죠. 예, 그래서 평소에는 이거를 잠가놨다가, 잠가놨다가 물을 줄 때만 이걸 열으면 됩니다. 예, 고추와 두둑, 고추 두둑과 두둑 사이는, 어, 저는 굉장히 넓게 띄었는데 한 일 미터 삼십 정도를 띄었습니다. 아, 넓이가 넓을수록, 어, 그 바람이 잘 통하기 때문에, 예, 고추의 그 탄저병 등 질병이 잘 안 걸릴 수가 있죠. 아, 이렇게 두둑, 두둑에다가 꼭꼭 점적 호스를 깔고 거기에다가 이 밸브를 연결해주는 그러한 이치입니다. 요게 지금 밭에 한 이천오백 평, 이천오백 포기 정도 들어갔는데요. 어, 한 열다섯 줄 정도 깔았습니다. 열다섯 줄. 어, 이렇게 하면은, 예, 고추의 수확량이 두 배 내지 세 배까지 더 증수가 됩니다. 수확량이 증가할 수가 있죠. 여기 처음에 연결하는, 연결하는 호스죠. 예, 이게 저쪽 그 양수기에서 여기까지 한 오십 미터를 끌어와서, 어, 직접, 어, 이 둔역에다 바로 연결이, 연결이 가능하죠. 예, 이렇게, 예, 연, 연결을 할 수 있게끔, 예, 시설이 되어 있습니다. 아, 지금 그 고추밭에, 아, 요즘은 어, 그 태, 태우, 고추대를 태우지 못하게 돼 있어요. 태우면은 어, 그 읍사무소나 면사무소에서 어, 그 산불 위험 때문에 벌금 백오십만 원을 과태료를 부린 그 얘기입니다. 그래서 태우지 않고 요거를 어, 집단 그 한 군데를 막아서 파쇄할 생각입니다. 이게 고추만에 적용되는 게 아니라 아, 가지, 가지 모든 농작물에 이 관주 시설을 했냐 안, 안 했냐에 따라서 굉장히 그 한 것과 안 한 것의 차이는 어, 그 하늘과 땅 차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. 그렇게 그 중요한 그, 어, 시설입니다. 이거, 이거 한 것과 안 한 것의 그 수확량은 뭐 두 배, 세 배, 네 배까지도 가능합니다. 그래서 어, 저 시골에 이제 텃밭 농사, 그러니까 양수기가 설치되어 있는 그런 곳에서 한 백여 미터 떨어진 곳에는 어, 꼭 이렇게 어, 호수를 늘려서 어, 호수를 늘려서 어, 그 관주 시설을 하시면 됩니다. 그 텃밭과 양수기가 설치되지 않은 먼 곳은 저 물을 대기가 어렵죠. 그렇지만은 그 주위에 잘 살펴보면은 어, 물 댈 수 있는 시설이 어, 그렇게 많이들이 있어요. 그래서 어, 올해 고추나 가지 그 밖에 농작물 재배하시는 모든 어, 농부님들은 이 시설 그렇게 비용이 많이 들어가지 않습니다. 어, 꼭 기억하셨다가 어, 재배하기 전에 이 시설을 설치를 하고 농사를 지으시면은 어, 올해 고추나 수확, 가지 뭐 그 밖에 작물도 대박 날 수 있는 그러한 시설이기 때문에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상 꿈과희망농장에서 말씀드렸습니다. 어, 감사합니다.